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.
볼바가 문제인 게 뭐냐면 딜이 들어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스칼드가 제가 보면서 놀랬던 게 이게 딜이 들어가는 속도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퍼뎀이 낮은데 데미지가 즉발로 들어가는 아이스로드가 세 보여. 이게 데미지가 약하거든. 퍼뎀이 엄청 약한데 데미지가 세 보여. 신기하게. 아, 스칼드도 스킬 도중에 회피하면 데미지가 없어짐. 근데 그게 볼바가 더 오래 걸리니까 문제가. 이 Firewall 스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원래 마지막에 배우는 스킬이라서 좋아야 되거든. 이 퍼뎀도 자 구리고 이것도 나눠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. 이걸 다 맞아야지 이백육십삼 퍼센트야. 이게 내가 보기에는 이게 한 팔백 퍼센트 돼야 돼. 왜냐면 맞아주는 인간들이 없기 때문에. 이게 이 스킬이 잘못 설계됐어. 원래 패치 전에는 오십 레벨, 오십오 레벨이었나? 오십 레벨에 배우는 스킬인데 그만큼 늦게 배우는 스킬들은 좋아야 되잖아. 버서커도 은근히 퍼뎀이 좀 낮아가지고 이게 삼백이십육 버서커랑 비교를 해도 더 구린 게 뭐냐면 저게 데미지가 다 맞아주는 인간들이 없어가지고. 볼바하면 불만이 많아져서 좀 그런데 평균을 내면 똑같아지기는 하는데 육백에서 천이라고 하면 팔백에서 천 데미지가 좀 더 안정적인 느낌? 물론 이제 평균을 내버리게 되면 똑같거든요. 근데 이게 더 안, 데미지가 안정적이야. 어차피 max 데미지가 떴을 때 센 스킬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 데미지가 넘치는 경우가 있는데 나의 낮은 데미지가 들어갈 때 보정을 해주면 어, 그때는 좀 체감이 되거든. 그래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안 들긴 해요. 최소면 좋겠어 솔직히. 어, 클체하면 바로 바꾼다. 아, 어, 저는 워로드나 스카이도 고민 중에 클체를 낸다는 소리가 없는데 <laughs> 체인도 좋아 보여가지고 했거든요. 이게 각성이랑 그 다음에 나머지가 있어서 각성도 있겠다. 어, 거기다가 오한 걸고 때리면 좀 세지겠는데? 앞불사 퍼뎀도 낮고 그 다음에 이 데미지가 삼백칠십육, 삼백, 아, 삼백칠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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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칠십이인 줄 알았어. 백오십, 칠십, 오십, 사십 이렇게 들어가. 그것도 대상수 일곱 명밖에 안 되는데. 그래서 이제 단일 개체한테 쓰는 피브이피 스킬이에요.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좀 이상해. 원래는 우리가 체인 라이트닝 생각하면 데미지가 똑같아야 되잖아. 이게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만약에 미스틸레인이 데미지가 높아. 여러 마리가 있어. 그러면 한 마리한테 오백, 뒤에 사백, 삼백, 백오십, 오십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체라 모모리용 아닙니까? <laughs> 네, 인정합니다. 근데 파이어봄이 거의 피할 수 없거든요. 근데 퍼뎀이 너무 낮아. 너무 낮아요. 너무. 징징하는 이유는 뭐냐면 패치해달라는 거예요. 스로드가 퍼뎀이 너무 낮아요. 그리고 이동을 하는 게 약간 크리티컬 하긴 합니다. 피브이피에서 이제 얘가 안쪽은 들어간다. 그냥 자살행위 하러 들어가는 거긴 하거든요.
이게 내가 이제 이 정도 공간에 다 쓰면 상관이 없어. 근데 여러분들이 세계수 이 층에 사람들이 한두 명씩 늘어나면서 그 위치가 중요하잖아요. 이거 쓰고 있으면 갑자기 왜 겹사를 하시나요 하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. 이거 에너지가 안 찬다는 버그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고 접으셨거든요. 어, 잘못 찍어서 스킬 잘못 찍어서 존망했습니다. 카운터 성공 시 십 퍼센트 체력 회복해가지고 이제 유지력을 엄청나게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거 카운터 어택 어, 팔 렙 찍고 희귀 스킬서 다 써가지고 아, 버그 돼가지고 접었습니다. 워로드로 갈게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으셨는데 이게 고쳐졌는지 모르겠어요. 결과적으로 이제 스킬을 유도한 다음에 들어가면 그냥 걸어서도 패서 할 수 있거든요. 번개가 가장 센 스킬인데 지금 맞지 않는 모습이고요. 얼음으로 해서 이게 모여야 되는데 캐스팅 시간이고 발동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걸어서 피하는 겁니다. 어, 지금 이제 십 퍼센트 스턴이 걸려버린 상황인데 이게 유일하게 직발로 해서 위협을 줄 수 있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. 나머지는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스킬 다 피하고 이제 슬슬 들어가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 땡겨가지도 않고 스킬 다 피할 수가 있어요. 유일하게 돌만, 이것도 십 퍼센트가 터지는 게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네, 번개도 피해주고요.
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. You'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. I'm in the daylight. You're calling to say.